일본어 기초 문법.
ほにゃららはほにゃららです。
무엇 무엇은 무엇 무엇입니다. 학습 목표. 해당 문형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 해당 문형을 사용하여 말할 수 있다. 문법. 한국어의 은과 는에 해당하는 조사 와를 배워봅시다.
わ、
은는,
わ、
은는. 히라가나로는 하로 쓰지만 은는처럼 조사로 쓰일 경우 와로 읽습니다. 명사에 해당하는 단어를 배워봅시다.
私、
나, 저,
私、
나, 저,
名前、
이름,
名前。
이름,
あなた、
당신,
あなた、
당신,
住まい、
사는 곳,
住まい、
사는 곳,
仕事、
직업, 일,
仕事、
직업, 일,
趣味、
취미,
趣味、
취미. 연습해 봅시다.
私は、
나는, 저는,
私は、
나는, 저는,
名前は、
이름은,
名前は、
이름은,
あなたは、
당신은,
あなたは、
당신은,
住まいは、
사는 곳은,
住まいは、
사는 곳은,
仕事は、
직업은,
仕事は、
직업은,
趣味は、
취미는,
趣味は。
취미는. 여기서 잠깐. 배운 단어 이외에 아는 일본어 단어가 있다면 넣어서 연습해 보세요. 일본어를 처음 배우는 분들은 한국어 단어를 넣어서 연습해 보세요. 너와, 커피와, 샌드위치와, 특기와 등등. 앞에서 배운 일본어 단어를 복습해도 좋습니다.
그럼 다음 문법으로 넘어갑시다. 문법. 한국어의 서술격 조사 이다의 활용형인 입니다에 해당하는 です에 대해 배워봅시다.
です。
입니다.
です。
입니다. 명사에 해당하는 단어를 배워봅시다.
東京、
도쿄, 동경,
東京。
도쿄, 동경,
ソウル、
서울,
ソウル。
서울,
学生、
학생,
学生。
학생,
会社員、
회사원,
会社員。
회사원,
旅行、
여행,
旅行。
여행,
読書、
독서,
読書。
독서. 연습해 봅시다.
東京です。
도쿄입니다.
東京です。
도쿄입니다.
ソウルです。
서울입니다.
ソウルです。
서울입니다.
学生です。
학생입니다.
学生です。
학생입니다.
会社員です。
회사원입니다.
会社員です。
회사원입니다.
旅行です。
여행입니다.
旅行です。
여행입니다.
読書です。
독서입니다.
読書です。
독서입니다. 여기서 잠깐. 배운 단어 이외에 아는 일본어 단어가 있다면 넣어서 연습해 보세요. 일본어를 처음 배우는 분들은 한국어 단어를 넣어서 연습해 보세요. 스포츠 です, 오늘 です, 라면 です, 신주쿠 です 등등. 앞에서 배운 일본어 단어를 복습해도 좋습니다. 그럼 다음 문법으로 넘어갑시다. 문법.
ほにゃららはほにゃららです。
무엇 무엇은 무엇 무엇입니다.
ほにゃららはほにゃららです。
무엇 무엇은 무엇 무엇입니다. 앞에서 배운 단어와 문법을 넣어서 연습해 봅시다.
私はひよです。
저는 히요입니다.
私はひよです。
저는 히요입니다.
名前はひよです。
이름은 히요입니다.
名前はひよです。
이름은 히요입니다.
住まいは東京です。
사는 곳은 도쿄입니다.
住まいは東京です。
사는 곳은 도쿄입니다.
住まいはソウルです。
사는 곳은 서울입니다.
住まいはソウルです。
사는 곳은 서울입니다.
私は学生です。
저는 학생입니다.
私は学生です。
저는 학생입니다.
私は会社員です。
저는 회사원입니다.
私は会社員です。
저는 회사원입니다.
仕事は会社員です。
직업은 회사원입니다.
仕事は会社員です。
직업은 회사원입니다.
趣味は旅行です。
취미는 여행입니다.
趣味は旅行です。
취미는 여행입니다.
趣味は読書です。
취미는 독서입니다.
趣味は読書です。
취미는 독서입니다.
あなたは学生です。
당신은 학생입니다.
あなたは学生です。
당신은 학생입니다. 오늘 배운 단어를 정리해 봅시다.
私、
나, 저,
私、
나, 저,
名前、
이름,
名前。
이름,
あなた、
당신,
あなた、
당신,
住まい、
사는 곳,
住まい、
사는 곳,
仕事。
직업, 일,
仕事。
직업, 일.
趣味。
취미,
趣味。
취미.
東京。
도쿄, 동경,
東京。
도쿄, 동경.
ソウル。
서울,
ソウル。
서울.
学生、
학생,
学生。
학생.
会社員。
회사원,
会社員。
회사원.
旅行。
여행,
旅行。
여행.
読書。
독서,
読書。
독서.
お疲れ様でした。
수고하셨습니다.